박영감의 낡은 거실, 시계는 정확히 밤 10시를 가리킨다. 박영감은 안락의자에 앉아 낡은 휴대전화를 응시한다. 전화벨이 울리고 액정에 딸이라고 뜬다. 그는 조심스럽게 전화를 받는다. 수화기 너머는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는 완벽한 침묵이다. 박영감은 매일 밤 10시 딸과의 무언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전화를 받는다. 딸은 늘 10분 정도 연결 상태를 유지하며 말없이 시간을 보낸다. 그는 그 침묵이 딸의 바쁜 삶이 보여주는 최소한의 안부라고 믿는다. 나 지금 아빠 생각 중이야. 그 짧은 연결 시간이 적적한 그의 노년을 견디게 해주는 유일한 위안이다. 다음 날 아침, 박영감은 정원에서 화분에 물을 주고 있다. 어제와는 달리 딸에게서 아침 전화가 온다. 그는 최근 병치레를 겪었고 아내 명의로 된 오래된 상가 건물 문제로 복잡한 상황이다. 아침부터 걸려온 딸의 전화는 이전보다 건물 매매나 상속 서류에 대한 질문이 늘었다.
아빠, 그 상가 서류는 잘 챙겨뒀죠? 혹시 누가 연락 오진 않고요.
걱정 마라. 내가 잘 보관하고 있다.
그는 딸이 아버지를 걱정해서 묻는 말이라 여겨 고맙게 생각하고 딸의 반복되는 관심에 별다른 의심을 품지 않는다. 밤 10시 딸에게서 전화가 온다. 박영감은 무심코 전화를 스피커폰으로 설정한다. 늘 그렇듯 침묵이 이어진다. 하지만 이번에는 스피커폰을 통해 수화기 너머에서 아주 희미하고 낯선 소리가 감지된다. 텔레비전 예능 프로그램의 웃음소리나 배경음악 같다. 딸은 항상 야근 중이라 바쁘다고 했는데 이 배경소리는 그의 마음에 작은 의문과 불길한 파동을 일으킨다. 완벽한 침묵이라 믿었던 것이 사실은 아니었다는 점에 불안해진다. 다음 날 오후, 박영감은 딸에게 전화를 걸어 늦게까지 깨어있기 힘들 것 같다고 알린다.
오늘 아빠 감기 기운이 있어서 밤에는 일찍 잠들 거다.
네, 푹 주무세요, 아빠.
밤 10시 정각, 박영감의 휴대전화가 울린다. 딸에게서 온 말 없는 전화다. 그는 전화를 받고 숨을 죽인 채 숨어있는 듯 기다린다. 수화기 너머로 딸과 사위의 대화 소리가 희미하게 들려온다. 그는 귀를 기울인다. 받았네. 이제 확인했으니 됐어.
응, 다음 주에 그 계약서만 처리하면 돼.
밤 10시가 넘은 시간, 박영감은 여전히 수화기를 들고 있다. 표정은 절망적이다. 그는 그제야 딸의 침묵 전화가 단순한 안부가 아니었음을 깨닫는다. 딸은 매일 밤 10시 아버지가 잠들지 않고 집에서 제자리를 지키고 있는지 감시하고 있었던 것이다. 딸이 혹시나 다른 자식들과 연락하거나 건물을 몰래 매각할 움직임을 보일까봐 이 침묵의 통화를 알리바이이자 확인 도구로 쓴 것이다. 딸의 안부가 사실은 이기적인 재산관리였다는 사실이 그의 가슴을 짓누른다. 며칠 후 밤 10시가 되자 전화벨이 울린다. 박영감은 벨소리에 움츠러든다. 진실을 안 이후 그에게 10시의 전화벨 소리는 세상에서 가장 고통스러운 소리가 되었다. 그는 여전히 전화를 받는다. 침묵은 이제 사랑이 아닌 무거운 배신감을 상징한다. 수화기를 든 채 딸이 언제 끊을지 초조하게 기다리는 10분은 마치 딸의 탐욕에 의해 감금당하는 기분이다.
관계를 완전히 끊을 용기가 없어 입술만 깨물며 연기를 지속한다. 다음 날 아침 박영감이 변호사 사무실에 앉아 상가 건물 매매 서류와 유언장을 앞에 두고 있다. 그는 며칠 밤을 잠 못 이루다 마음 아프지만 하나의 결정을 내린다. 그는 딸에게는 단 한마디도 알리지 않고 재산과 관련된 모든 권리를 사회복지재단에 기부하는 서류에 서명한다.
내 재산은 내가 아직 살아있을 때 내 뜻대로 쓰는 것이 맞겠지요.
그의 목소리는 몹시 떨렸으나 서류에 도장을 찍는 그의 결심은 단단하고 명확했다. 그날 밤 10시 딸의 전화가 다시 걸려온다. 그는 전화를 받아 귀에 댄다. 예전처럼 침묵이 흐른다. 딸은 여전히 자신을 감시하고 있지만 이제 그는 그 사실로부터 완전히 해방된 상태다. 그는 아무 말 없이 텅 빈 수화기를 내려다보며 희미하게 미소 짓는다. 관계의 침묵은 때때로 어떤 고함보다 더 많은 것을 말해준다.